협동 Up and Down 공 이어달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의 경기장 모습은 어, 그림처럼 한 줄로 쭉 쓴 다음에 양쪽에다가 라바콘을 놓고 맨 앞사람이 공을 들고 서 있으면 됩니다. 처음에 경기를 시작하게 되면은 맨 앞사람이 공을 머리 위로 뒷사람한테 넘기게 되고요. 그 다음 사람은 그 아래로 넘기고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 순서로 맨 뒤에 사람에게 공이 가게 됩니다. 맨 뒤에 사람은 공을 받으면 앞쪽 라바콘을 향해서 뛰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다시 맨 뒤쪽에 있는 라바콘 쪽으로 가서 뛰고, 그리고 나서는 다시 맨 앞으로 오면 되는데, 이때 맨 앞 사람이 오게 좋게 하려고 뒤로 한 칸씩 이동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면은 앞 사람은 다시 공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해서 맨 뒷사람한테 공을 주고, 맨 뒷사람은 아까처럼 앞쪽으로 뛰어가면 됩니다. 어, 정리를 하면 맨 뒷사람은 한 바퀴하고도 반을 뛰는데요. 공을 받으면은 이렇게 앞으로 뛰었다가 다시 뒤로 라바콘 뒤로 뛰었다가 다시 앞으로 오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실제 활동 영상 보겠습니다.
출발.
자, 뒤로 가줘야죠, 같이.
따라잡아, 따라잡았어.
자, 이게 시작이 누구였어? 어? 시작이 누구였어? 한 번 더 해야 된다니까, 너. 한 번 더 할 거야? 오케이.